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YTN을 암시장 장물처럼 거래, YTN 매각 게이트 수사해야 프레시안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반사회적 사이비 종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언론과 그리고 각종 자기들의 공신력을 얻기 위해서 정치인들과 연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통일교 관련 행사 때 보면은 여기에 트럼프라든지 또 각종 캄보디아의 훈센 총리라든지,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는 서울시장 오세훈, 거기에다가 박형준, 거기에 또 유엔 사무총장을 지냈던 그러한 대한민국의 자들, 이런 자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기가 막힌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YTN 인수게이트, 여기에 대해서도 총체적으로 조사를 해서 반드시 이번에 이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뿌리를 뽑지 않으면 안 됩니다.